자, 이번 시간에는 명사절 주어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명사절 주어. 자, 명사절 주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절이란 것은 어떤 것인가요? 앞에서 구라는 것은 문장 두 개 이상의 단어로 형성되어서 주어와 동사의 관계가 없는 것이 구라고 했습니다. 그 절이라는 것은 두 개 이상의 단어로 이루어져서 한 의미가 되는데 주어, 동사의 관계가 그 안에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절이겠죠. 자, 그러면 명사절이라는 것은 명사의 역할을 하는 절이다, 이런 말 되겠습니다. 명사의 역할 중에서 하나가 뭐? 주어 자리에 쓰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과에서는 주어 자리에 주어 동사의 구조를 가져서 명사가 되어서 주어 자리에 쓰이는 그런 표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자, that이라는 게 나오죠. 얘는 접속사입니다. 절, 명사절은요, 먼저 이와 같은 접속사가 나오고 나서 뒤에 주어 동사 등이 붙어서 한 의미가 생겨요. 자, 이렇게 생겨서 얘가 문장 전체에 대한 주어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이게 전체 주어라면 주어 다음 또 뭐가 나와야 된다? 그렇죠. 동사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60번부터는 보면 한 문장에서 두 개 이상의 동사가 보일 겁니다. 구조를 한번 볼게요. 자, 60번 that으로 시작해서 that 절 안에, 절 안이니까 다시 주어 동사 보여야 되겠죠. 주어 동사 보겠습니다. 주어는 she고요. 동사는 likes입니다. She likes, 그녀는 좋아한다. 누구를? 당신을 좋아한다. 라는 사실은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는 한 문 전체 내용 명사절이 되겠죠. 문장 전체에 대한 동사는 is입니다. 해석해 보겠습니다. 그녀가 당신을 좋아한다는 것은 is certain. Certain은 의미가 확실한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certain 의미가 확실한. 61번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나오는 whether 의미는 뭐뭐인지 아닌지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역시 접속사입니다. 접속사는 뒤에 구조가 어떻게 나온다? 주어, 동사가 나온다. 이렇게 주어, 동사 나가면서 한 의미 단위가 됩니다. 그럼 이렇게 의미 단위가 된다면 뒤에는 어떻게 동사가 또 와야 되겠죠? 이 문장에서 뒤에 또 동사 보이는 거 depend on 보이네요. 자, 그럼 여기까지가 의미 단위. 주어가 여기까지입니다. 주어가 여기까지. 해석을 다시 볼게요.
자, 인지 아닌지 그랬으니까 or not 이런 표현 붙으니 요게 뭐뭐인지 or not 아닌지 이런 의미예요. 당신이 성공할지 아닐지 언제? In the future 미래에 당신이 성공할지 아닌지는 depend on your will 당신의 will 의지라는 의미입니다. will 의지, 당신의 의지에 달려있다. 당신이 미래에 성공할지 아닐지는 너의 미래에 달려있다. 되겠습니까? 62번 보겠습니다. 자, what으로 해서 시작이 됩니다. 주어, 동사가 나오고요. 전체 문장에서 can improve 동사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 문장에 what you do today 여기까지가 문장 전체에 대한 주어가 됩니다. 당신이 오늘 하는 것 이런 말 되겠네요. 당신이 오늘 하는 것은 can improve 말할 수 있다. improve 향상시키다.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All your tomorrows. 너 모든 당신의 내일을. 내일이라는 것은 미래라는 의미로도 볼 수 있겠네요. 다시 한번. 당신이 오늘 하는 일은, 하는 것은 당신의 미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improve. 당신의 미래를 향상시킬 수 있다. 이런 말 되겠네요. 63번. 주어 동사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sometimes라는 표현의 의미가 가끔, 때때로라는 의미의 부사입니다. 부사는 주어가 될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sometime 다음부터 내용을 봐야 됩니다. 동사 한번 볼까요? 자, what 다음에 looks like 할 때 looks 동사죠. 또 may not be 할 때 동사도 있습니다. 자, 이 동사는요. what 위에도 what이라는 것이 있었죠. what 주어 동사. 이렇게 what 안에서 들어가 있는 동사입니다. 절을 이끌기 위해서는요. 절 안에는 주어 동사가 있어야 되겠죠. 이때 what이 주어 역할을 하고요. looks가 동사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동사 나오기 전까지 여기까지가 한 의미 단위. 해석해 볼까요? What 뭐뭐라는 것, look like bad luck. 자, 불운처럼 보이는 것 이렇게 되겠네요. 불운처럼 보이는 것은 may not be 아마도 so bad 그렇게 나쁘지 않을 수도 있다. 됐습니까? 다시 한번 불운처럼 보이는 것이 때때로는 그렇게 나쁘지 않을 수도 있다. 64번입니다. Who 의문사가 나왔고요. Who 다음에 그 안에서 주어 will be 동사를 찾을 수 있습니다. 또 동사가 나왔네요. 이렇게 동사가 연속 나온다. 전체 문장에 대해서는 동사 한 개밖에 없어야 됩니다. 자, who부터 will be까지가 한 의미 단위의 문장, 절이 되겠죠. 이 절이 전체 문장의 다시 주어가 되겠습니다. 해석해 보겠습니다. Our next door neighbors. 우리의 옆집 이웃들은, 이웃이 who 누가 will be 될 것인지는 is my mom's biggest concern. 나의 어머니의 가장 큰 고민이다. 다시 한번. 자, who 누가 우리의 다음 옆집 이웃이 될 것인지는 자, 나의 어머니의 가장 큰 concern 관심거리이다. 이런 말 되겠습니다. 65번 가겠습니다. 자, 또 이렇게 how 의문사가 나왔네요. 자, 의문사가 나오고 의문사 다음에 universe 주어, began 동사, cannot be explained 동사. 전체 문장의 동사는 뭐다? 얘가 동사다. 그럼 얘는 어떻게 처리해야 된다? 얘가 한 의미 단위가 되어서 앞에 문장에서 얘가 전체 주어가 되는 거죠. 자, how universe began. 우주가 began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는 cannot be explained 설명되어질 수 없다. 어떻게? clearly 분명하게 설명되어질 수 없다. 66번 가겠습니다. 자, 처음에 나오는 in making이라는 표현인데요. In ing라는 표현의 의미가 무엇인가? 자, in ing 할 때 우리는 이 의미를 뭐뭐 할 때 이렇게 의미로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In ing 뜻이 뭐라고요? 뭐뭐 할 때. In ing 뜻이 뭐라고요? 뭐뭐 할 때. 자, 그러면 make a proposal. proposal은 의미가 제안이라는 의미입니다. Make a proposal. 제안을 하다. In making a proposal. 제안을 할 때 이런 말 되겠습니다. 제안할 때 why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 전체 문장의 동사는 뭐다? should be가 보이는군요. 자, 그러면 should be 앞에까지 why 의문사부터 should be 앞에까지 purpose까지가 한 의미의 절, 뒤에 주어 동사가 있는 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Why 의미는 왜입니다. 그죠? 왜? 당신이 왜 원하는지, 뭐를 원해요? Achieve. Achieve는 성취하다. Achieve는 성취하다.
당신이 왜 당신의 목표를 성취하고 싶어 하는지는 should be clear, 분명하고 logical, 논리적이다. 다시 한번 제안을 할 때 당신이 왜 당신의 목표를 성취하기를 원하는지는 분명하고 논리적이어야 한다. 됐습니까? 67번 보겠습니다. Whoever, 이렇게 ever가 붙어 있는 거 보이나요? Whatever, whoever. 이렇게 의문사 다음에 ever가 붙어 있는 거를 뭐뭐 ever가 붙어 있는 것을 우리는 복합 관계사라고 합니다. 자, whoever라고 하면요. 의미가 어떤 의미인가요? 뭐뭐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이런 말입니다. 다시 한번 뭐뭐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Whoever 의미가 뭐라고요? 뭐뭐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해석해 보겠습니다. Whoever gossip to you. Whoever가 일종의 여기에선 주어가 되고요. 다음 동사가 나왔네요. 여기까지가 한 의미다니 뒤에 will gossip이 진짜 동사 나왔습니다. 해석해 보겠습니다. Gossip은 의미가 소문 이야기를 하다 이런 말입니다. 자, gossips to you, 너에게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whoever, 누구든지 will gossip, 다른 이야기를 할 거야. About you, 너에 대해서 그 소문 이야기를 할 거야. 험담을 할 거야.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다음, whatever, what은 의미가 무엇이죠? Ever는 뭐뭐든지, 무엇이든지, 뭐뭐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Whatever 의미가 뭐라고요? 뭐뭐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자, 그러면은 이 문장 전체에 대한 주어는 뭘까요? 자, whatever부터 시작해서 이 절로 와야 됩니다. Whatever 다음에 is begun 동사, ends가 동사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동사 그 앞에까지가 문장의 명사절을 이루고 얘가 주어가 되겠네요. 해석해 보겠습니다. Whatever, 뭐뭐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자, 분노 속에서 시작되어지는 것은 무엇이든지. 그치? 화가 나서 시작되는 것은 무엇이든지. End, 끝납니다. In shame. Shame은 부끄러움이랍니다. Shame, 부끄러움, 창피. 창피 속에서 끝난다. 부끄러움 속에서 끝난다. 다시 한번. 분노 속에서 시작되는 것은 무엇이든지 부끄러움 속에서 끝나게 된다. 화가 나가지고 행동하면 안 되겠죠?